자, 이 시리즈 full change 모델이고요. 1 시리즈는 이 해치백이고 2 시리즈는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welcome light가 좀 M 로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한 모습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. 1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M welcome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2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1이죠. 1이 더 크네. 아무튼간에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220이랑 228, 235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판매가 됩니다. 235 같은 경우에는 뭐 dual이 아니고 가변 quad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스포티함이 돋보이고요. 예전엔 dual 두 개였다가 지금은 4개로 변경이 됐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실내 디자인은 뭐 1 시리즈랑 동일한데 이제 220이나 228이나 boost 모드 이용할 수가 있어서 주행 모드 상관없이 좀 최대 출력을 10초 동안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driving하는 즐거움이 더 살아났다는, 더 강조가 됐다는 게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3호에만 들어갔었는데 이 하만카돈 스피커가 20이나 28에도 들어가 있고요. 120에도 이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, 잘 보시면 이렇게 배지에 불이 들어갑니다. Ambient light 같이 이런 것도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좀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게 1 시리즈랑 2 시리즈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head-up display라든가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, 변속기가 좀 3 시리즈에 비해서 좀 큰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3 시리즈는 요거 3분의 2밖에 안 되는데 전자식 parking brake도 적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연비는 11.7입니다. 1 시리즈는 120은 12km고, 2열도 보시면은 2열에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, 2열에 있는 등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시트는 여기 브라운 시트고요. 이 28 모델은 뭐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그냥 수동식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. 전작 대비 좀 폭이 좀 넓어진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조금 트렁크 수납 공간이 넓어졌습니다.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좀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고, 이거 이 전시차도 바로 가능하지만 퍼스트 에디션도 있으니까 퍼스트 에디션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퍼스트 에디션이 아직 있네요. 운 좋게.